여기는 이제 대군주 실바나스 윈드러너, 대, 대군주 사울팽.
사실만 짧게 말하게.
우리는 뼈저린 고통의 몸이다.
말퓨리온도 위습으로 세운 벽이 임시방편이라는 건 알고 있다. 지원 병력이 텔드라실에 도착할 시간을 벌고 있는 거지. 그러니 어서 저 벽을 뚫을 방법을 찾아야 된다. 내가 폭탄을 가져가 적을 압박해라. 그렇다면 벽이 무너뜨리진 못하겠지만 틈새는 찾을 수 있겠지. 내가 성공하면 공격을 맡을 비행 중대를 준비해 놓으마. 자르빅 블라스트웍스의 수하 중 이 일에 적합한 폭격수들이 있다 해가지고 폭파물을 사용해서 어둠 해안에 있는 얼라이언스 군대를 폭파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위습의 벽이라고요. 어둠 순찰자들과 파괴 전차가 넘어서지 못할 건 없습니다.
자, 자르빅 블라스트웍스.
내가 말퓨리온에게 보낸 정책은 위습을 우습게 봤지.
위습을 쫓아내길 원한다고. 아, 이 좀 대화를 볼까요?
그들은 그 대가를 치러야만 했다. 전세를 뒤바꿀 정도로 위습을 파괴할 수는 없다. 하나, 놈들을 분산시킬 수는 있지.
흥미롭군. 위습이 말퓨리온의 부름에 응답하네. 숲의 다른 존재들도 도움을 요청하면 어떻게 될까?
나와 같은 생각을 했군. 용사여, 네가 우리 가설을 시험해보겠느냐?
아, 그럼요. 빨리 해야죠. 자, 날죠.
화끈한 게 필요해? 제대로 찾아왔군. 여기 아무 이분이나 골라타고 한 바퀴 돌고 오라고.
뭐 그냥 돌기만 하면 되는 거야? 표시가 없어. 이런 거 푸시라는 거죠, 이런 거를. 미니게임이죠, 미니게임. 블리자드는 미니게임을 되게 좋아해요. 여기 왜, 여기 위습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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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습 잡고.
아날린을 꺾으라고 되어 있네요. 아날린은 이건 아니죠. 이거는 애완동물 대전, 네, 쓸데없는 퀘스트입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그래서 나무하고 위습을 잡았어.
우리는 포세이큰, 악귀를 맞는 자 살아남지 못하리라.
땀 흘리는 바우. 바로 지금이 공격할 때다. 아, 여잔데 내가 너무 남자처럼 말하네. 방벽 너머로 진군하는 것이 쉽진 않겠지만 내가 해낼 수 있는 일이라 믿는다. 승리를 위해 해야 할 일을 하거라. 그리고 반대쪽에서 만나자. 난 건장한 병사들로 구성된 분대 하나와 방벽을 지날 수 있는 선에서 가능한 한 많은 파괴전차를 이끌겠다. 오늘 중으로 다르나서스에 도달하는 건 무리일지 몰라도 이 전쟁의 결과는 한, 단 한 번의 승리로 결정되지 않는다. 사소한 승리를 수없이 거듭하는 결과를 나타나겠지. 결국은 그럼 시작하지. 준비는 되었나? 그래서 퀘스트는 어둠 해안에 있는 얼라이언스 병력을 분열시켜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어떻게 분열시켜?
위습은 쉽게 주의가 분산되는 것 같고 이 약점을 노려서 녀석들을 뚫겠어. 사울팽, 군대와 악령숲으로 가서 산 너머 어둠 해안으로 통하는 길을 찾으시오. 다만 공성 무기는 내 지휘하에 두시오. 말퓨리온을 양쪽에서 밀어붙일 것이오.
대족장, 악령숲을 통과하는 안전한 길은 없소.
찾아내든지 만들든지 하시오. 시간은 붙잡을 수 없는 귀한 것이니.
음, 알고 있는 밀수업자가 얼마나 되나, 블라이트 콜러.
무슨 말씀이신지.
내가 그리 순진해 보였나? 눈망루 마을로 오는 모든 화물이 정당한 수단으로 올 가능성은 희박하지. 누군간 악령숲을 통과하는 숨겨진 경로를 이용하고 있겠군.
대군주의 눈에 띄고 싶은 밀수업자가 어디 있겠나 싶습니다만 한 명쯤은 우리를 돕게 설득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정해졌군. 사울팽, 나타노스, 당장 출발하시오.
진영을 갖추게 무기를 들어!
와, 엄청난 부대다. 엄청난 부대가 간다. 오, 진짜 그래도 적지 않게 가는데요?
적지 않은 부대. 오, 이 엄청난 부대 보세요. 이게 몇 명이에요? 한 사십 명 정도가 <laughs> 사십 명 정도가 지금 얼라이언스의 한 축을 맡고 있는 나이트 엘프를 치러 가겠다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다 사라지네요. 여기서부터. 그러면 저는 또 날라서 가겠습니다. 저기까지. 아, 이게 지금 벽을 쌓아놨구나. 못 들어가는 게 돼 있나요? 어, <gasps> 피 나는 것 봐. 와. 어, 피가 엄청나게 달았어. 이런 애들을 처치하는 게
내 지시에 따라 벽을 통과해라.
뭐야. 난 벽 통과해서 반대쪽으로 왔는데?
준비해라. 벽을 지나가라. 서둘러. 오래는 버틸 수 없다. 일단 균열을 만들었으니 고통은 견딜만 하다. 잠시만 시간을 더.
아, 자기가 스스로 이 오크의 병사가 지나갈 수 있게끔 그 위습벽을, 위습벽에 균열을 만드는 거네요.
봐주지 마라. 이 야만적인 엘프들, 네게 그런 호의를 베풀 것 같으냐.
아, 내게 물어볼 게 있나. 맹렬할 기세. 녀석들이 우리 앞에 병력을 모아뒀구나. 땀 흘리는 바 걱정할 것이 없다. 호드의 전쟁기계는 멈추지 않을 것이니 지배자의 고대검으로 들어가 녀석들의 전차, 전사들과 파수병을 포함해 내 병사들에게 칼을 들이대는 자는 모두 처리해라. 피할 수 없는 운명을 조금이라도 늦추려고 하는 저 하찮은 것들을 모두 없애버려라. 해가지고 지배자의 고대검에 있는 나이트엘프 병력을 처치해야 된다. 하나가 있고, 커다란 오산이란 게 있네요. 칼도레이가 전장에 공성병기를 배치했군. 그걸 사용해 내 공성병기에 맞서고 있다. 우리가 텔드라시를 확보하려면 파괴전차를 무사히 텔드라시까지, 텔드라시까지 가져가야 된다. 가능한 한 빠르게 수리검 투척기를 파괴해라. 놈들은 여기서 내 진군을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겠지만 틀렸어. 어리석은 판단에 어떠한 대가를 따른지 보여줘라. 땀 흘리는 바우. 두 가지 시켰네요. 일단은 수리 투척검을 불태워야 되고, 그 다음에 나이트 엘프 군대를 처치하라고 되어 있네요. 한번 처치하러 갈까요? 퀘스트 자체는 되게 심플해요. 어렵지가 않아. 이렇게 막 도트를 뿌려.
얘를 주시를 할게요. 얘는 지금 그 흑마는 소환수가 죽으면 땡이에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횃불을 던져. 아니, 야, 거기다 던지면 어떡해. 여기다 던져야지. 그래야 불을 태우지. 자, 퀘스트는 껌이죠. 뭐 이런 거 퀘스트에 들어가지도 않죠. 하나 더 찾아야 돼. 어디 갔어? 아, 저 위에 있네요. 영혼흡수를 일단 죽이고 날아가죠. 저 위에 있으니까 날라. 날아가서 파괴. 퀘스트는 되게 심플하게 해놨네요. 이게 뭐 엄청나게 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 뭐 한 이, 삼 분이면 다 할 수 있게끔 스토리에 치중해라 이거죠. 네가 시키는 건 다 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다.
시야 흐리기, 위를 봐라. 나무 사이로 흩어져 있는 놈들이 보이느냐? 저 밝은 빛을 뿜어내는 올빼미들은 살아 숨쉬는 숲의 생명체가 아니다. 칼도레이의 마법으로 이루어진 파수꾼이지. 저들이 보는 모든 것은 말퓨리온의 귀에 들어가는 수책이다. 그렇게 둬선 안 되겠지. 그렇지 않나? 놈들을 처치해라. 땀 흘리는 바우. 하지만 숲에 있는 적은 저들뿐이 아니니 조심해야 한다. 우리 앞을 가로막는 것은 누구든 무엇이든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감시 올빼미를 제거하고 광포한 펄보그를 처치하라고 되어 있네요. 광포한 펄보그 열 마리하고 감시 올빼미 여덟 개 이렇게 처치해라. 펄보그가 있네요. 뭐 그냥 가서 스킬 날리고.
그리고 소환수한테 체력을 회복시키고, 체력을 회복시키고, 체력을 빨고. 참 쉽죠. 이건 뭐 아이템 안 먹어도 돼요, 사실은. <clears throat> 일단 간시, 갈, 감시 올빼미 얘를 빨리 잡읍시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어, 체력이 없어. 어, 체력을 어떻게 흡수하지?
대상이 없습니다.
잠깐만, 체력을 흡수해야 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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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체력 흡수가 안 되지? 특성에. 어, 영혼 흡수가 체력, 체력 흡수가 안 되네? 생명력 착취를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돌덩이를 만듭시다. 먼저 죽으면 살아나야 되니까 영호성을 만들고 돌덩이를 만든 다음에 먹어야죠. 생명력 착취를 특성을 좀 얻어야겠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뭐 이렇게 많이 잡으라는 거야?
너무 멀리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네요. 내가 잡아서 바로 여기까지 왔네.
놈이다.
이제 숲의 눈을 멀게 했으니 한 가지 남았다. 바로 숲의 귀 역할하는 고대 정령이지. 그들은 우리가 내딛는 걸음의 진동을 느껴 우리의 움직임을 말퓨리온에게, 말퓨리온에게 보고하고 있다. 횃불을 쓸 준비되었나? 불타는 고대 정령을 처치하라고 되어있네요. 저 친구 어쨌든 금방 잡네요. 어, 갑자기 컨디션이 멜랑꼴랑이 되고 있어.
장난칠 시간 없다.
실바나스, 네 어리석은 짓이 이 신성한 장소를 모독하는구나. 안도 팔라도르.
말퓨리온, 이렇게 반가울 때가 있나. 놀라워라. 귀하디 귀한 나무를 지켜 직접 행차하시다.
사라져라, 마녀.
어, 내 눈이 더 들어간다. 약삭빠르니 어디로 도망쳤느냐? 우리는 포세이큰. 앞길을 막는 자 살아남지 못하리라.
검은나무 소굴. 아직 모든 부대를 어둠 해안으로 이동시키는 못했지만 거점을 세울 만큼은 된 것 같군. 거점을 세우기 적당한 장소를 알고 있지. 바로 남쪽에 검은나무 소굴이 있다. 그곳에는 신성한 펄볼 그들이 살고 있지. 북쪽에서 우리 적들이 밀려오는 상황에 성가신 펄볼그 녀석들의 위협에 대응하고 있을 여유는 없다. 그러니까 검은나무 소굴에서 펄볼그를 몰아내야 한다라는 퀘스트 하나랑, 또 하나는 투지의 격려. 폐허가 되어버린 적의 요새에 꽂힌 호드 깃발만큼 호드를 잘 집결시키는 것도 없지. 그러니까 검은나무 소굴로 가서 그 땅을 빼앗고 호, 호드 깃발을 세우라 라고 되어 있네요. 세 개 세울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네요.
투지의 격려.
달봉이 수진 스페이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수진님 추천 감사합니다. 검은 나무 소굴에서 호두의 깃발 세 개를 꽂아야 된다. 여기죠, 여기. 자, 가겠습니다. 와우라는 게임이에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처음 보시나 보네. 아, 이게, 이게 그런 게임이 된 거야, 이게. 확장팩이 나와서 퀘스트를 하는 중이에요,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엄청 덥지 않아요, 날씨? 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 네. 일단 스토리를 이어서 계속 하겠습니다. 이 깃발을 세 개를 뺏어, 깃발 세 개를 차지했죠. 예, 호두 깃발로. 저런 거 안 먹어도 돼요, 지금은. 습관적으로 아이템을 먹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어이? 어딨어? 퀘스트 완료하는데. 어디서 완료해야 되지? 왜 아무도 없지? 완료해야 되는데? 아, 펄보그 처치 일곱 마리 해야죠. 예.
아, 우리 호드의 군대가 여기까지 와 있네요.
우리는 포세이큰. 앞길을 막는 자 살아남지 못하리라.
아, 물어볼 건 없고 님이 시킨 퀘스트를 했죠. 기다려보거라. 땀 흘리는 바우. 다르나서스를 점령하고 나면 검은 나무 부족의 장로들이 그들의 보금자리의 평화를 돌려주어 감사하다고 조아릴 테니. 행운의 시작. 나머지 병력이 야영지를 세우는 동안 나를 따라와라. 조람가르, 조람가르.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려워. 돌아오는 길에 흥미로운 게 있더군. 이러한 행운이 따르리란 건 나조차도 예상하, 예상하지 못했다. 곡괭이를 들고 따라와라? 곡괭이를 들고 왜 따라가? 곡괭이는,
공병들은 장비를 들고 날 따라와라. 벌목기를 모두 동원해라.
아, 이, 이, 이 길을 다 자를 생각인가 보네요. 어디 갔어? 아, 하하님 안녕하세요. 이쪽에 가서, 아, 이걸 자르라는 건가 보네, 이거를.
어슬렁거리지 마십시오.
아제를 손에 넣으시.
더블유에이디오 하하님 추천 감사합니다.
호드에 맞서는 이들은 모두 멸망하리라.
하하님 추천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전진해라, 용사.
자득하님 어서오세요.
얼라이언스가 선수를 친 것 같으니 저 함선은 다르나서스에서 왔으니 그렇다면.